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Bogus Kim 돌아왔습니다. 지금 제가 무엇을 말씀하기 위해서, 무엇을 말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지, 이 방송을 녹화하고 있는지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어, 네. 지금 밖에서 누가 노래 틀었는데 개새끼 노래 꺼, 이 씨발놈아. 씨발 청소만 하면 될 것이지 노래 듣고 이 씨발 새끼. 괜찮습니다. 한국말 못 알아듣기 때문에. <laughs> 아, 개새끼. 죄송합니다. 여기서 인성이 드러나네요. 아니 근데 제가 저 룸메인데 제가 약간 트러블이 있어요. 아, 트러블이 있었는데 그거가 뭐였냐. 쟤랑 트러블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 저 새끼가 뭐 심증인데 제가 물증은 없어요. 근데 저 새끼가 내 제가 화장실에 비누랑 샴푸랑 이렇게 놓고 다녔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어, 저렴한 곳에 살다 보니까 화장실을 같이 써야 돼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샴푸, 기능성 샴푸거든. 저는 이 두피 관리를 좀 해줘야 돼요. 그, 어, 계절이 좀 바뀔 때마다 이 두피 트러블이 있기 때문에 기능성 샴푸를 씁니다. 근데 이 기능성 샴푸가 어느 순간 이게 없어져 있는 거예요. 별로 쓰지도, 쓰지도 않았는데? 근데 저 새끼가 쓴 것 같아. 느낌이 내가 이제 샴푸를 놓고 다니니까 모르니까 샴푸 뭐 쓴다고 압니까? 근데 기능성 샴푸 그거는 이제 그 남아있는 게 액체가 남아있는 게 보여요. 투명해가지고. 투명하다. 네, 투명해서 보이는데, 예, 투명하다. Transparent. Yeah. My, my shampoo, the bottle of my shampoo is transparent. Transparent. 네, 잠깐 영어. 영어 짚고 넘어갔습니다. Transparent. Anyway, 어쨌든 간에 그게 없어져 있어서 아, 의심이 되더라고요. 저 지금 밖에 있는 새끼가 내 샴푸를 다 쓰지 않았나. 그 비누도 제가 놓, 놓고 다녀서 귀찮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저 새끼가 샤워하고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 갔는데 저 새끼가 샤-, 샤워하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 비누에 물기가 묻어 있었어요. 아, 존나 족같은 게, 아니, 그러니까 괜찮아요. 쓰는 건 괜찮은데, 어, 제 비누를 저 새끼랑 공유했다는 게 짜증이 나는 거예요. 어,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비누를 뭐 공유할 수 있죠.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아, 씨발 뭐 밖에 나가서 뭐 차 한번 먹어본 적 없고 커피 한번 먹어보면서 얘기해 본 적 없는 새끼가 샤워하면서 내 비누를 쓴다 생각해봐요. 이 족같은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목욕, 목욕할 때 쓰는 바스켓을 샀어요. 그 상자 같은 이 바스켓을 사가지고 거기에 이제 다 비누, 샴푸 다 넣고 필요할 때만 가서 씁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 사람을 믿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뭐 쓰는 건 뭐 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당연한 줄 아니까 쓰고 나서 뭐 감사하다는 표시라던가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당연히 뭐 내가 뭐 마치 provider 자, 자질 아, 씨, 말이 헛나오네. 지들 뭐, 뭐 부모라고 되는 것처럼 그딴 식으로 약간, 약간 하니까 또 그런 거 외에도 약간 트러블이 많았어요. 제가 꺼지라고 하니까 들어갔네요. 방, 방문 닫히는 소리 들렸어요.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어, 어, 마음을 비우자. 마음을 비우자. 왜 마음을 비우냐? 뭔가 제 안에서 꿈틀대는 그러한 열정이라던가 의지, 어, 욕망 이러한 것들이 좋게 작용할 때도 있죠. 당연히 좋게 작용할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걸 제가 몸소 경험을 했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욕망을 강요하는 건 어디서부터 온 거냐? 뭐 본능? 본능이라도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본능적인 것보다도 자본주의의 산물입니다. 자본주의의 산물. 왜? 자본주의는 욕망이라는, 어, 그 기반, 기반이 있어야 돼요. 자본주의라는 어떤, 어, 건축물이 존재한다고 했을 때 그 베이스, 파운데이션이, 어, 욕망이어야 합니다. 왜? 그 욕망이 없이는 그 위에 자본주의라는, 어, 아키텍처를 이제 세울 수가 없어요. 아키텍처. 예, 프랑스어로는 이제 construction, 예, construction, 뭐 영어도 마찬가지지만 construction이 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욕망이라는 그 에너지, 인센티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산에 들어가서 살라는 게 아니라 그건 제 경험을 봤을 때 좀 마음을 비우자 그런, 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분들 중에 욕망한 대로 모든 게 막 이뤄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뭐 그런 사람도 있겠죠. 여러 가지 뭐 각자 주어진 여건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사람은 뭐, 어, 부자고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해가지고 매력적이어가지고 막 몸도 좋아. 자기 관리도 철저하고 그래가지고 막 어디 무슨 클럽 같은 데 가서 예? 뭐 쉽게 쉽게 뭐 여자 만날 수 있어요. 뭐 그런 욕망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욕망이 실현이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도 있고, 저같이 어? 모든 조건 완벽하지만 그런 욕망이 없을 수 있어요. 저야 뭐 오 분이면 웬만한 여자 다 음, 그만하겠습니다. 오 분이면 되는데 아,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오 분이면 오 분이면 모든 게 어, 어쨌든 오 분이면은 저는 가능하거든요. Just ten minutes. 아, Just ten minutes는 이효리 노래구나. 아, Just five minutes. 양심상 그래요. 거품 빼고 칠 분. Just seven minutes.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 이제 물론 예술가적 기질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런, 그런 부분이 뭐 거세된 건 아닙니다. 제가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약간 아무래도 이제 사상가적 기질과 철학자적 기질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또 생각보다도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처럼 보이지만 잠시만요. 확인 좀. 네. 제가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으로 보이지만 사실 저는 굉장히 영적인 사람이에요. 이 영적인 이 뭐라고 하죠? 레이더가 굉장히 어, 발달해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당 수준까지는 아니고 왜 이 너무 이제 또 지적인 부분이 그러니까 좀 이성적인 부분도 어, 굉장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약간 상충해요. 너무 이것도 발달하고 이것도 발달해서 두 가지 다 발달했죠. 이성과 지성과 이성 그리고 이런 영성까지 다 고루고루 발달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기에는 저는 아직 어, 너무 갖고 있는 게 많아요. 좀 더, 한, 한 개만 줬으면 그쪽으로 몰인할 텐데 신이 만들 때 분배를 잘못했어. 그냥 한, 다 이렇게 뿌렸어, 뿌렸어. 그래가지고 좀 여러 분야에서 어, 탤런트를 가지고 스킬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뭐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어, 목적은 어, 이거였습니다. 장난이고요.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어, 예. 그래가지고 예, 그 욕망대로 되는 분들은 욕망을 하시라 이겁니다. 제가 어, 말리지 않아요. 그 욕망대로 하셔라. 남한테 어, 나의 자, 자, 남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고 남의 의견을 존중하는 범위 내에서 어, 이 민주시민, 민주사회의 시민으로서 인생을 즐기라 이거예요. 그 욕망대로 할 수 있다면 뭐 능력이 되는 분들은 하라. 근데 저같이 이제 좀 고상한 사람들은 어, 그런 욕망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런 욕망보다도 그냥 카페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책 읽는 거, 어, 이런 식으로 어, 지구의 기운을 받으면서 자연과 함께 마치 이제 그랜드 캐니언을 바라보면서 이 지구에 대해서 사색하는 것들, 인생에 대해서 사색하는 것들, 아, 이런 거에 더욱더 그 인생에 무게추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런 쪽의 욕망이 좀 덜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 솔직히 모르겠어. 뭐, 물론 모든 여자가 잘생기고 멋있고 어, 지적이고 돈 많고 그런 뭐 그래요. 뭐 저 같은 남자를 만나고 싶겠지만 뭐 남자 마찬가지죠. 굉장히 예쁘고 뭐 공부도 잘하고 뭐, 뭐 공부는 뭐예요 솔직히. 근데 아, 어쨌든 예쁜 여자를 만나고 싶잖아 남자도. 근데 어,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어, 그러한 욕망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그게 과연 내 욕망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온 어, 욕망인가. 그 기준점을, 그 면을, 예, 그 인터페이스한 그 면, 어, 타자의 욕망과 나의 욕망, 그 안에 어떤 인- 인터페이스한 부분을 한번 잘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기 위해서 이 강의를 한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뭔가 제가 가진 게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어, 여자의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어, 뭐라고 하지? 그냥 비호감 아니면 돼요. 비호감만 아니면 됩니다. 뭐 그런 식의 어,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사람마다 뭐 기준이 있겠지만 근데 그 기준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 말씀 드리기 위해서 예, 동영상을 했고요. 동영상을 한 게 아니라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이제 저도, 저도 이제 학교를 이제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뭐라고 하지? 굉장히 바빠지고 있는데, 어, 아르바이트도 하죠. 이제 제가, 어, 보통 금요일, 토요일 아르바이트를 하고, 어, 바쁜 날에, 어, 연락이 오면 갑니다. 예, 프리랜서 느낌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알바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걸 뭐 파트타임 잡이라고 해도 이게 직업적인 부분이 있는 거죠, 사실. 직업적인 부분이 있는 거죠. 뭐 일가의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범하는 오류가 뭐냐면, 뭐 직업을 어떤 돈을 벌기 위한 어떤 경, 경제적인 혜택을 보기 위한 수단으로서 보기보다도 그걸 자신의 무슨 뭐라고 하지? 이 정체성, 아이덴티티로 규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어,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니까 다양한 직업군이 있어요. 이 세상에 뭐 그래요. 뭐 사자 들어간 직업, 변호사, 변리사, 어, 간호사, 의사, 기타 등등, 뭐 운전사, 택시기사, 어, 또 뭐가 있죠? 뭐 정보처리기사, 어, 뭐 속기사, 뭐 여러 가지 직업이 있죠. 근데 이 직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개념적으로 잘 알아야 될 게, 이걸, 어, 마치 내 인생의 어떤 정체성, 아이덴티티, 이 직업이 곧 나의 모습, 나다 라고 너무 이게 모르겠, 동양적인 사고방식인 것 같은데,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굉장히 인생이 피곤해질 수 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 어, 제 정체성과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다를 수 있어. 충분히 다를 수가 있다. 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제 직업이 예를 들어, 어, 그래요. 제 직업이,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고 합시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뭐, 뭐 하드웨어 엔지니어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데 이제 제가 일을 했어요. 구글에서 뭐, 뭐 아이비엠에서 일을 합니다. 인텔에서 일을 합니다. 퇴근을 했어요. 집에 와서, 어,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그 그림을 그려서 차곡차곡 모아서 인터넷에 블로그에 올려서 그 그림을 어, 실제로 팔고 뭐 카페와 제휴를 해가지고 제 그림을 뭐 전시하기도 하고 어, 뭐 그림적인 부분에 조언을 얻기 위해서 그림책도 읽고 어, 박물관도 가서 뭐, 뭐 작가와 얘기도 하고 그림에 대해서 분석도 하고 그런다고 칩시다. 그럼 제 직업은 뭘까요? 제 직업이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일까요? 화가일까요? 그건 제가 규정하기에 따라 다른 겁니다. 제가 만약에 제 직업이 어, 화가라고 한다면 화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를 들게요. 하정우. 아, 씨발 시끄럽네. 하정우. 아, 갑자기 밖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네. 하정우 예를 들어보세요. 하정우 actor죠, actor. 누가 봐도 배우입니다. 굉장히 뛰어난 배우죠. 지금 어, 트라보드 컨스트럭션, 트라보드 컨스트럭션 건축공사가 지금 있는 것 같아요. 또 굉장히 어, 시끄러운데 죄송하고, 근데 하정우가 어, 공항에 그 공항에 입국 심사대 갈 때 그 카드에 적잖아요. 직업이 뭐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라고 쓰냐? 어, 학생이라고 써요. 학생이니까. 괜히 뭐 이상한 뭐 라이터 뭐, 어, 뭐 라이터 뭐, 뭐 저널리스트, 저널리스트 이런 식으로 적었다가 괜히 인터뷰 막 들어올 수 있으니까 다른 직업을 적고 싶어도 적지 않아요. 근데 이제 하정우는 뭐라고 적냐, 이제 페인터라고 적어요. Painter. Actor라고 안 적고 페인터라고 적습니다. 그거는 어떤, 어떤 기-, 직업의 기준이 어떤 꼭 그게 나한테 엄청난 뭐 일정 수준의, 어, 경제적인 어, 수입을 가져다 줘야지만이 어떤 직업으로서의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화가라고 한다면 화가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빈센트 반 고흐가 살아생전에 그림을 팔았다고 생각하서 지금이야 뭐 수십억 하죠. 수십억 뭐 수백억, 수백억 하는 그림이고 값어치를 따질 수가 없지만 그때 당시 아무도 안 샀어요. 고흐 그림을. 근데 지금 고흐 뒤지고 나서, 죄송합니다.
말이 헛나서 고흐가 돌아가시고 나서 지금 우리가 고흐 그림을 얼마나 높게 valuate 합니까? 측정하냐 이거요. 값어치를 매길 수 없으면 그걸 측정하잖아요. 이 직업의 개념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 한국인적 마인드 이제 좀 벗어나야 된다. 예, 그러한 것들이 제가, 어, 철학을 하는 이유고 사상가로서 여러분에게, 어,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유입니다. 어, 제가 또 이제 곧 어, 알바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yeah, 그래서 it's my job, it's my job. Yeah. So, uh, I need to say goodbye. Goodbye. Bye bye. Uh, it was Bogus Kim. Thank you. Have a nice day.